안녕하세요. 미리캔버스에서 AI 기능이 강화됐는데 miricle이라고 하는 디자인 도구를 활용해서 썸네일 디자인을 누구나 쉽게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iricle에서 제공하는 썸네일 디자인 기능은 프롬프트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디자인부터 제목까지 알아서 다 만들어줍니다. 웹브라우저를 열으시고 검색창에 miricle이라고 쓰시게 되면 보시는 화면처럼 미리캔버스에서 제공하는 디자인 잘하는 AI miricle 해가지고 화면이 나타납니다. AI 기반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여러가지 서비스들이 제공이 되는데 아래쪽에서 첫 번째 줄에 세 번째 칸 보시게 되면 유튜브 썸네일 제작이라고 있죠. 자, 이걸 활용을 해서 에이아이가 썸네일을 제작해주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고 miricle에서는 기본적으로 무료 사용자에게는 하루에 이백 크레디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자, 여기 왼편에 후킹용 썸네일, 컨셉 맞춤 썸네일 해가지고 두 개의 스타일이 있는데 한 번씩 해보는데 백 크레디트가 소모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필요하시다고 하면 매일 충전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왼쪽 패널을 보시게 되면 스타일이라고 있고 중간 부분에 보시면 결과물 묘사라고 해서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생성하는 이미지의 비율이 있고, 자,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이미지 첨부라고 해서 참고할 이미지를 올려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저희가 썸네일을 제작을 할 때 인물 사진이나 아니면 그 외의 사진을 첨부하고 싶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사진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이미지 첨부한 경우, 두 번째는 이미지를 첨부하지 않고 프롬프트만 입력해서 생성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이미지 첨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원하는 이미지를 첨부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클릭하시고 대화 상자가 뜨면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으신 소스를 찾아서 자, 이미지 첨부하겠습니다. 열기. 자, 그리고 저는 여기에 프롬프트를 입력을 할 거예요. 썸네일 생성을 위한 프롬프트는 자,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업로드 이미지 속 여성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썸네일 디자인을 제작하는 강의를 소개하는 모습. 디자인 스타일은 깔끔하고 신뢰감 있게, typo도 매우 깔끔하고 어우러지게끔, 타이틀은 투디 형태로 디자인해줘 라고 해서 자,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했고, 자, 이렇게 입력되어진 이 프롬프트를 가지고 아래쪽에 있는 생성 단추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그러면 자, 오른쪽 창에서 저희가 입력해 놓은 프롬프트와 이미지를 사용해서 썸네일을 디자인하고 있네요. 작업이 되는 동안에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다 만들어졌네요. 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에 프롬프트에서 여자 모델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썸네일 디자인 강의를 소개하는 모습을 만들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보시면 AI 썸네일 디자인 강의 해가지고 소개하는 모습이 만들어졌죠. 깔끔하고 신뢰감 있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typo도 투디 스타일로 디자인해줬죠. 이렇게 만들어진 썸네일을 사용하실 때에는 먼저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이 썸네일 위에 있는 다운로드 단추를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다운로드 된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번에는 똑같은 내용인데 썸네일을 컨셉에 맞춘 썸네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식은 왼쪽 상단에서 후킹용 썸네일이 아니라 컨셉 맞춤 썸네일로 스타일을 고르시고, 자, 한 번만 더 만들어 볼게요. 생성 단추 클릭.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썸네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만들어진 썸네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생성된 썸네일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보입니다. 잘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이걸 다운로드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아래에 다운로드 클릭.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파일이 받아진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번에는 이미지를 첨부하지 않고 프롬프트만 사용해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이미지 첨부 부분에 가서 이미지는 제거하시고, 자, 지금 제가 오늘 남은 크레디트가 백 크레디트가 남아서 한 번은 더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후킹용 썸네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있는 후킹용 썸네일 스타일로 선택하고 아래쪽에 프롬프트 입력창에다가 내용을 입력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잠깐 여기 예시 사용이라고 있죠? 자, 이 예시 사용이라고 하는 단추를 누르게 되면 현재 프롬프트 미리 입력되어진 내용을 사용하겠다는 뜻이에요. 여기에서 다른 예시를 클릭할 때마다 여기 보여지는 프롬프트의 내용이 바뀝니다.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스타일들이 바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어떻게 써야 될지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예시를 꺼내 놓고 이 예시에 나와 있는 스타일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원하시는 프롬프트를 바꿔서 넣으시면 돼요. 저는 프롬프트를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썸네일, 이제 에이아이가 다 만든다. 메인 타이틀은 누구나 쉽게 전문적 수준의 디자인, miricle의 대표적인 기능을 소개하는 내용을 배경으로 제작해줘 라고 입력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생성 단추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클릭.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자, 썸네일 이미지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자, 썸네일이 만들어졌네요.
이미지를 클릭해 보시면 큰 창으로 뜨죠? 자, 보니까 이 정도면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하기 위해서 다운로드 단추 눌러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다운로드 단추 클릭하시면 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가 다운로드 되죠. 자, 오늘 미리캔버스에서 제공하는 AI 기반 디자인 도구 미리클이라고 하는 걸 사용해서 썸네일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다 만들어주는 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매일 이백 크레디트씩 제공이 되기 때문에 몇 번 연습해 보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적으로 자, 위에 보시면 로그아웃 하거나 빠져나갈 시에 결과물이 사라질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썸네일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꼭 다운로드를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를 가지고 미리캔버스에서 여러분들이 텍스트도 추가하고 디자인 구성 요소도 조금 더 추가해서 좀 더 퀄리티를 높여서 깔끔하게 마무리하시면 훨씬 더 좋은 썸네일이 만들어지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